아침부터 또진무씨를 만나러 연희동을 갑니다. 너무 뜨거워진 날씨 때문에 아침에 달리러 가요. 가는 길에 멋진 북한산이 보입니다. 왕년에 눈 올 때 북한산 정상 찍고 그랬는데 오늘 쓴 선그린은 디스트릭트 비전의 코하루입니다. 오늘 룩은 all black인데 포인트로 쌈뽕하게 화이트 한 스푼. 모자는 새티스파이 러닝 피스쉘 trail cap이에요. Trail 러닝용으로 나온 모자라 가볍습니다. 하지만 모자 부리가 매우 짧다는 점 고려해서 구매하세요. 연희동에 위치한 카페 데스툴 도착. 현재 제 그림을 전시하고 있어요. 이번 주 주말에 할 거 없음 놀러오세요. 진무씨를 만나자마자 몸을 풀어줍니다. 일주일 동안 있었던 일들 스몰 토크도 하고요.
삼십 킬로미터를 뛰고 바로 풀
내년에 동아마라톤 풀코스를 처음 나간다고 떨려하는 진무씨입니다.
삼십 킬로미터 뛴 사람 대부분 막 사십이 점 일구 나갈지.
마라톤 한번 나가봤다고 자랑하는 제 모습입니다. 대충 삼십오 킬로미터쯤 쥐났다고 얘기하는 것 같네요. 그렇다고 합니다. 저도 동아마라톤을 신청했지만 아쉽게도 실패했어요.
말이 안 돼.
다들 어떻게 나가는 거야? 조용히 추가 접수 노려봅니다.
비슷한데요?
그러게요. 어, 오늘 새끈하네.
러닝화는 아식스 메타스피드 엣지 팔이입니다.
오늘 주황주황하네 아주.
오늘 코스는 홍제천 중간에 폭포가 있어 시원한 폭포런이 될 것 같아요.
와, 근데 진짜 덥다.
홍제천 도착. 홍제천을 따라 이어지는 고가차도 덕분에 그늘이 생겼어요. 그늘 쪽으로 건너갑니다.
아, 러닝만 하면 건강하다 하는 줄 알았는데 뭐 롤스로이스 타고
카보나는 마라톤 이후로 오랜만에 신는 거라 어색하네요.
그러니까요. 막 뭐 디펜더 타고 다녀.
그래서 와, 이 새끼 진짜 안 되겠다.
반대쪽은 그늘져 있어 정말 다행입니다. 슬 걸으면서 예열합니다. 폭포런 폭염런 let's go. 생각보다 홍제천에 사람이 많았어요. 햇빛에 반사된 홍제천입니다. 사실 저는 감성적인 사람이 아, 아니 이건?
연가교를 지나갑니다. 오늘은 조금 빠르게 달려봅니다. 페이스는 오 분 삼십 초. 그래도 같이 개소리도 하고 웃고 떠들고 달리면 힘듭니다.
여기가 안산.
폭포 소리가 조금씩 들리기 시작합니다. 안산으로 올라가는 입구에 물레방아가 있습니다. 그리고 드디어 만난 폭포. 너무 더워서 빠지고 싶네요. 인증샷 못 참지.
있는데
어, 근데 가짠가?
저기서 지금 나오고 있는 거 아니에요?
가짜면 뭐 어때? 폭포 봤으니까 다시 let's go. Cadence는 높게 유지해요. 폭포를 지나 홍제 삼 교입니다. 디아블로 액트 투 아님? 그래도 엄청 시원했어요. 잠시 더위를 식히면서 다시 카페로 갈 계획을 세웁니다. 돌아갈 때는 천천히 갈게요, 무진씨. 그러든 말든 물에 빠지고 싶은 무진씨입니다.
네.
땀 때문에 카메라 핀트가 나갔지만 괜찮아.
비슷하긴 한데 조금 다르잖아요.
맞아요.
하나도 안 괜찮은지 얼굴이 빨개진 제 모습입니다.
이쪽으로 또 가시는 것 같은데.
그래도 남은 힘을 다해 마지막 스퍼트를 올려요. 죽지 마요, 무진씨. 다행히 저와 무진씨는 안 죽고 살아 돌아왔습니다. 근데 내 이마 염전인가? 데스툴은 사장님이 맛있고 커피가 멋있어요. 이 시간만을 위해 달린 것 같습니다. 이제 날씨가 정말 더운데 더위 먹지 않게 수분 섭취 잘 하시면서 뛰세요. 커피 원샷 쌉 가능이었지만 참는다.
와.
멋진 제 그림이 걸려있군요. 멋진 제 그림이 걸려있군요. 제가 뭐하는 사람인지 안물안궁이겠지만 인스타 한번 흘려봅니다. 땀에 쩔은 옷 갈아입고 밥 먹으러 가요. 주변 지인들이 정말 맛있다고 극찬한 호천식당입니다.
갈아입은 옷은 새티스파이 모스테크입니다. 진무씨 거 뺏어 입었어요. 저는 돼지 비빔, 진무씨는 돼지 들기름을 시켰어요. 와 미친, 지금 보는데도 또 먹고 싶은 비주얼이네요. 저녁에 보지 마세요. 죄송합니다. 진실의 미간 보셨죠? 사이드로 나오는 돼지갈비도 맛있어요. 오늘은 진무씨가 쏘는 날. 잘 먹었습니다. 근처에 있는 편집샵 카키스를 들려봅니다. 참새는 방앗간을 그냥 못 지나치지. 새티스파이, 노다, 디스트릭트비전, 살로몬 등 다양하게 판매하고 있어요. 저는 속도를 포기하고 멋을 추구합니다. 다음에도 멋있게 달려볼게요. 빠이.